아빠 안 잔다.
TV 안 보잖아. 아빠 같이 가.
차에 시동 걸고 있을 테니까 빨리 나와.
아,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어디 있는 거야? 엄마, 내 노란 티 못 봤어?
아, 거기 첫 번째 서랍에 있잖아.
아, 없으니까 그렇지. 아, 없다니까?
너 내가 가서 찾으면 죽는다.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, 여기. 으유, 진짜. 으유. 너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좀 나가고 좀 그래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다녀왔습니다.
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녀?
엄마가 좀 나가라며.
영희야, 너 아까 택배 왔더라.
아, 그래?
김영희, 너 일로 와봐. 너 빨리 와.
왜?
이거 너 엄마가 내가 바로바로 치우랬지 이거. 어?
아, 엄마가 택배 왔다며.
또 핑계, 또. 으유, 진짜. 씨.